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물론 법정지상권이나 유치권, 분묘기지권, 예고등기, 건물 철거에 대한 가처분과 같이 순위와 관계없이 우리가 공부해야 될 물건이 있지만 대부분은 말소기준 권리보다 위에 있는 권리를 우리가 인수하기 때문에 밑에 있는 권리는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이제 전세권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에 말소기준 권리보다 밑에 있는 전세권이 있구나 이런 생각은 아예 하지 마세요. 강의 때는 위에 있는 전세권이구나, 우리가 인수해야 되는 전세권이구나 생각 전제를 깔고 강의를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보다 위에 있는 임차인은 원칙적으로 낙찰자가 인수합니다. 다들 아시는 내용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임차인의 3대 조건인 계약서, 점유, 전입. 자, 어떤 분은 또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 계약서하고 점유가 아니라 뭐 입주 이런 말이 쓰여져 있는 책을 보신 모양이에요. 아니면 인도. 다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그리고 전입 이렇게 갖춰져 있는 게 임차인이고요. 자, 여기서 예외적으로 확정일자와 배당 신청을 했다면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고 배당받아 감으로써 말소가 된다. 이렇게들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제 조금 심화 과정이기에 제가 약간 다른 얘기를 합니다. 자, 1순위 임차인, 즉 선순위 임차인이 말소되는 이유는 임차인이 전액을 배당받기 때문에 말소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보통 집값과 전세값이, 집값이 더 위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교육을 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만 사실은 이건 거짓말입니다. 조금 깊게 들어가 볼게요. 선순위 임차인이 확정일자와 배당 신청을 하면 말소가 된다. 이건 사실 제가 좀 전에 그랬습니다. 거짓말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 배당 받아 간다는 얘기지 말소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왜 교육을 그렇게 하고 대부분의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느냐? 집값과 전세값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집값이 떨어졌습니다.
전세값과 비슷하거나 아니면 전세값보다도 안 되는 지역도 가끔은 발생하죠. 진짜 드문 일이지만 비슷하거나 떨어지는 일도 가끔은 발생합니다. 또 이제 경매를 하시다 보면 참 좀 안타까운 케이스인데, 여러분들 경매는 건물만 나올 수도 있고 땅만 나올 수도 있죠. 건물에 들어가는 임차인이 건물 등기를 띱니다. 그래서 이제 제 이름으로 예를 들어 돼 있어요. 깨끗해. 그래서 전세로 들어갔어요. 살다 보니까 제 집이 경매가 나온 거야. 보니까 땅이 남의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중개사 있죠. 공인중개사. 그 수수료 아깝다고 제발 직접 이렇게 거래 좀 하지 마세요. 그것 때문에 조금 사고가 꽤 나거든요. 자, 그래서 집을 떠갖고 깨끗하니까 들어갔더니 알고 보면 집은 내 거지만 땅은 남의 거야. 여기 잘못돼갖고 경매가 집만 나오니까 그게 뭐 한없이 유찰되지. 그래서 집값보다 전세값이 높은 이런 경우들이 뭐 여러 가지 케이스에서 아주 가끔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말소기준 권리가 대표적인 게 근저당이 있죠. 자, 임차인이 1억, 근저당이 1억이에요. 그런데 보통 낙찰가가 1억이 넘어가니까, 즉 전세값보다 집값이 넘어가니까 이 사람이 다 받으니까 우리가 줄 게 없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1순위의 그 임차인이 확정일자 배당 신청을 하면 무조건 말소된다. 이게 아니고 다 받아가니까 우리가 줄 게 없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집값이 떨어진다든가 뭐 집만 경매 나온다든가 이런 사유로 이 임차 보증금을 100% 만족시키지 못하는 낙찰가가 나온다면, 즉 이게 1억인데 낙찰가가 5천이에요. 그럼 이 사람 배당 5천밖에 못 받아가죠? 나머지 5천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조금 쉽게 풀어볼게요. 1순위 임차인은 뭐가 됐든 100% 다 받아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확정이나 배당이 없다면, 잘 들으세요. 확정만 없어도 낙찰자가 인수하는 거고요. 맞죠? 배당만 없어도 낙찰자가 인수하는 겁니다. 당연히 확정, 배당 모두 다 없으면 당연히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거고요. 이 1순위 임차인이 먼저 받아갈 수 있는 조건은 소액 임차인을 제외하고는 확정일자와 배당 신청이 모두 있어야 받아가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낙찰가보다 보증금이 높으면 그 나머지 금액은 모두 다 받아놨다 할지라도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10건 중 한 건도 잘 안 나올 거지만 혹시나 1순위 임차인이 확정일자와 배당신청을 모두 신청해 놨다면 말소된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그게 큰 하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죠? 좋아요. <clears throat>